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한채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에서 진짜 제일 저렴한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분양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되어 있는데요. 부천에서도 이제 뭐 방 세 개, 뭐 화장실 한 개, 아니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거의 무입으로도 가능한 현장은 거의 유일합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도 부천의 심곡천 아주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뒤쪽으로는 대성병원, 그리고 학교들도 즐비해 있으니까 자녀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냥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그냥 가격이 깡패라는 점입니다. 지금 어딜 가셔도 이 금액으로 만나볼 수가 없고요. 지금 거의 이억 중반대까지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가장 큰 집, 그리고 무입도 가능한 집, 지금부터 한번 내부 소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긴 육 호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도로 벽면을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호수를 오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들어오게 되시면 전실이 위치해 있고요. 지금 신발장은 아래 위로 그래도 꽤 넓은 걸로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 되어 있고요. 전실도 꽤나 넓은 편이고요. 안쪽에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자, 이제 들어오시면 이렇게 중문이 나타나는데 중문 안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안쪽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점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쭉 들어와 볼게요. 쭉 들어와서 거실부터 설명드릴 텐데 그 전에 잠깐 여기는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네, 지금 왼편에 이제 유리로 되어 있는 이것을 열면 이렇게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여기는 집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런 알짜배기 공간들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쭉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거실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지금 뒤쪽으로는 여기 위치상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에서는 어느 중층 정도 가면은 사방이 다 뚫려 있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위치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다 재개발이 어느 정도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나중에 올라오는 집들이 집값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투자적인 측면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거실 설명 계속 이어서 드리면 위쪽에 일단 에어컨이 없죠. 근데 에어컨 시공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기 순환 장치는 있기 때문에 내부 공기와 외부 공기, 지금 미세먼지 차단하면서 순환시키면 어, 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벽 간의 거리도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파가 사 인용 이상 소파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양쪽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벽면은 쭉 길게 뻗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반대쪽에는 이제 템바보드하고 이제 아트월 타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바닥 쪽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 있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인데요. 주방이 이제 일자로 뻗어 있고 살짝 꺾여 있는 그런 기역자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쪽 식탁은 미닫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싫으시면 이거 식탁을 빼시고 아예 긴 걸로 해두시면은 뭐 사 인용 이상 여기서 식사 가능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지금 냉장고 두 대 쓰시는 분들은 바로 옆쪽에도 공간이 남으니까 이쪽에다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밥솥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싱크볼과 이제 가스레인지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숨어져 있는 매립후도 이렇게 있고요. 네, 주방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넓은 편인데요. 지금 가로 세로 정사각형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삼 점 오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열두 자 조금 안 되는 그런 크기라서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두시고 침대 이쪽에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대는 반대편으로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옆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여기 메인 욕실은 어, 샤워 부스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쫙 돼 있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꽤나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납장에 선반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 세면대랑 변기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편에 있는 방들 한번 만나볼게요. 네, 지금 두 번째 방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딸려 있는 이쪽에다 이제 워시타워 두시면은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방 크기는 정사각형, 똑같이 정사각형 구조인데 이 점 육 미터, 이 점 육 미터 정도 나오는 방입니다. 워시타워 딱 두시면 그냥 딱 옷방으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방이고요. 여기는 신혼부부분들이 굉장히 생활하기 좋은 딱 그런 느낌으로 구조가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조금씩 커서 이 점 칠 미터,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혹시 여기 이렇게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자녀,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엔 또 창도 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을 다 보셨고요. 이제 거실로 가서 이 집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카메라 동선 따라서 집안 내부 모습 다 보셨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큰 집은 아니지만 일단 가격대가 이억 중반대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는 집이고요. 지금 사실은 부천에서 이억 중반대 바, 바라볼 수 있는 집들이 어, 사실은 더 조그만한 그런 빌라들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는 세대수도 꽤나 있는 그런 집이기 때문에 이 점에서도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 앞쪽에서 부천역까지 버스 하나 타면 한두 정거장이면 바로 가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심곡천도 앞쪽에 흐르고 있고요. 살기 좋은 곳에 가장 싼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입도 가능하다는 점, 현금 많이 없으셔도 지금 요즘에 집값이 너무 싸기 때문에 내 집 장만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가장 메리트 있는 부천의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든 소개 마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